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에 살피시사 눈보라 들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디도서 일 장 십 절로 십육 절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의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인이 참되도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어, 주제는 지금 교회 내에 거짓과 허행, 허황된 속임으로 신뢰가 깨어질 때 바른 책망과 훈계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새벽에 좀 오늘 해야 될 질문을 어제 새벽에 했는데 오늘 사실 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거짓으로 인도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하는 겁니다. 어제 교회는 진리와 어, 또 바른 지도자, 건강한 지도자 이 두 가지 요소가 있어야 교회가 바르게 잘 자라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생각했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진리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그레데에 있는 교회에 생긴 문제는 뭔가 하면 음, 갈라디아서에 있는 대로 거짓 교사들이 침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긴 믿었는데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 예, 모세오경도 지켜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레데에 있는 교회, 바울이 그레데 섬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디도에게 이제 떠나면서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떠나면서 어, 같이 와가지고 이제 디도를 남겨놓고 못다한 일을 하라고 한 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교회에 침투한 이 유대인들, 유대파, 할례파 사람들을 가르침을 막아내고 이 교회를 이렇게 진리를 훼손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든지 그 사람들로부터 교회를 지켜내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할례파다 하고 직접 가리키면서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하는 이 사람들, 이 율법, 믿음 플러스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이런 잘못된 복음을 이제 전하는 겁니다. 그들의 입을 막으라, 발언할 기회를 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 너희들 말도 들어보자 라든가 그들을 앞에 세워서 가르치도록 기회를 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의 말이 아무 영향도 미치지 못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열매 없는 공허한 말을 이제 막 퍼뜨렸고 그릇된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잘못 인도하고 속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신천지가 들어와가지고 막 교회를 해코지하고 있죠. 막 교회를 막 무너뜨리고 신천지에 들어가면 정말 여기 있는 대로 가정을 무너뜨리는 도다 오늘 본문에 그랬는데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이단에 들어가면 어, 가정이 깨뜨려지게 되죠. 우리 교회는 다행히 그런 이단의 침투로부터 우리가 잘 주시하면서 예, 성도들이 현혹되는 사람들이 없어서 문제가 뭐 크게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할례파 사람들은 관심이 영생의 진리가 아니라 더러운 이득입니다. 무엇을 말하는지, 사도 바울이 무엇을 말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할례파 사람들이 자기의, 자기의 가르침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만, 에, 꼬여가지고 거기서부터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르침에 미혹될 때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 전체가 무너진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장로를 세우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알고 또 그대로 지키는 장로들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알 뿐만 아니라 그대로 삶 속에 지키는 장로들이 있어야 이 이단들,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성도들을, 교회를 미혹하는 자들을 막아내려면 디도 혼자의 힘으로는 안 되고 디도가 자기의 제자들을 만들어내서 그런 어, 귀한 장로들, 그런 실력 있는 장로들, 영적으로 실력 있는 장로들을 만들어 세워서 같이 이단을 막아야 된다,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 사설은 물론이고 세속의 이제 이 이데올로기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은 또 어, 세상적인 사상, 철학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한국교회에 들어와 있는 기복주의, 번영주의, 또 신오순절주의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교회에 복음에 막 섞어가지고 들어와 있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진리를 배반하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바로 할례파들의 주장의 핵심은 거짓에 있습니다. 그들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 속에 진리는 하나도 없다, 그건 아닙니다. 그들도 이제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지만 온전하지 않습니다. 절반의 진리로 이제 왜곡을 하는 거죠. 복음 중에서 뚝 떼내가지고 지금 구원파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을 그들이 믿어요. 죄사함도 믿지만 그러나 그들이 복음에 다 가르치지 않고 그들은 복음의 일부분만 떼, 떼가지고 지금도 예수 믿어도 회개해야 됨 이런 것들은 다 없애버리고, 그러니까 주기도문도 할 수가 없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을 때 한 번 회개하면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가 다 용서받으니까 다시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것에다가 어, 더 깊이 가르치지 않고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 그것만 그냥 계속 가르치다시피 합니다. 그거는 나중에 가서 분명히 잘못된 열매를 맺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예, 주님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것이라 그랬는데 일부분만 딱 떼내서 가르쳤기 때문에 반드시 그거는 참된 복음이 아니고 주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나중에 가서 어, 참된 열매가 아니라 거짓되고 허황된 열매를 맺는 거죠. 이제 그 당시에 이 할례파, 예, 그렇지만 오늘날도 비슷한 것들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들은 가짜 권위로 가르치는 자들인데 따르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엄히 꾸짖어서 그 입을 다물게 하라고 디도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에서 세속의 가르침으로 욕심을 부추기고 참된 영적인 실제에 둔감해지게 하는 이 물탄 복음이 얼씬도 못하게 하는 것이 이 목사와 장로의 역할입니다. 신천지 몇 명이 들어오려고 했죠. 그러나 잘 감시하면서 좀 이상하게 행동하고 그 이상하게 침투하려고 하는 자들은 딱 분별해서 발붙이지 못하도록 계속 이제 해야 교회가 잘 성장할 수 있지. 만약에 분별하지 못해서 신천지가 들어와서 사람들을 자기네들 성경 공부로 자기네들 모임으로 한 사람씩 끌고 가면 그 한 사람이 또 거기 가서 영향받으면 또 다른 사람을 또 물고 가고 물고 가고, 교회가 이제 어떤 많은 한국 교회가 그 피해를 입었는데, 예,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도록 또 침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짓, 거짓된 가르침이 거짓된 삶을 이제 낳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이 혼합주의적 가르침, 예수만 믿어서 안 되고 할례도 율법도 해야 된, 지켜야 된다는 위선적인 그 잘못된 가르침인데, 율법은 반드시 위선적인 삶을 열매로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들, 율법을 가르치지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으로 예, 구원받고 참된 삶을 살 수 있지요. 그들은 성령도 의지하지 않고 잘못된 가르침인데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금욕적인 삶을 추구하는 듯이 보이지만 실상은 바리새인들, 이 율법주의자들은 더러운 마음과 더러운 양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지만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깨끗해질 수 없고 의롭게 될 수 없거든요. 믿음으로 깨끗해지는 것이고 주의 보혈로 깨끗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믿음이 부족한 정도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를 안 믿으니까 율법을 붙잡는 것이고 십자가 보혈을 안 믿으니까 자기의 행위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려고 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율법 지켜가지고는 선한 열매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죄의 열매가 자꾸 맺혀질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자꾸 가리려고 바리새인들은 자꾸 외식하는 거죠. 거기에 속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알고 믿는다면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특별히 열매가 맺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에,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종교 생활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자기도 모르게 성경 말씀을 내가 지켜서 의로워지려고 하는, 지켜야 되지만 구원받았기 때문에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어, 은혜 갚기, 은혜에 감사해서 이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삶으로 해서 주님 앞에 바르게 뭐 떳떳하게 나갈 수 있다. 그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많이 나갔는지, 지금 요즘 오륜교회에서는 다니엘 기도회를 보더라도 한국교회가 너무너무나도 힘을 잃고 지금 쇠해져 있다. 그래서 지금 바른 믿음으로 돌아가야 되겠고 회개하고 바르게 한국교회가 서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또 다니엘 기도뿐만 아니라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데, 우리는 정말 진리로 교회가 바로 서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그리고 열매가 있는 그런 한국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목회하다가 디도에게 자기가 못한 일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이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들, 거기에 거짓 교사들이 침투해서 할례파 사람들이 침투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하고 교회를 엎드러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계략과 계책을 사도 바울이 간파하고 디도에게 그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을 막아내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늘 깨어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시대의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이런 이단뿐만 아니라 하나님 잘못된 사상이 들어와 있고 기복주의가 들어와 있고 우리의 탐욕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물탄복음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세상 세속적인 사상이 우리의 생각과 강단에 교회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오직 진리만을 붙들고 복음만을 붙들고 십자가 그리고 부활의 능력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리 위에 서야 교회가 힘있게 나아갈 수가 있고 진리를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런 모든 사단의 계략을 막아낼 일꾼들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저희가 십이월 셋째 주일 장로를 세우고 권사를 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시는 자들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자원하는 마음 주시고 뜨거운 마음 주시고 기도로 또 충성과 착한 마음으로 헌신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이사야에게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처럼 성령과 지혜와 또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평강이 우리 속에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을 아름답게 엎드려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의 음성 듣고 주의 인도하심 따라서 복되고 아름답게 잘 준비하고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내적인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내년에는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 그러나 큰 틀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에게 복음 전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라고 하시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교회를 세워주신 줄 알기에 하나님, 저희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힘쓰며 복음 전도를 위해서 힘쓰며 이번에 초청되어 왔던 자들이 계속해서 구원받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군문의 아들들을 기억하시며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올해도 저희 교회가 협력한 선교사님들, 특별히 이지민 선교사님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필요한 차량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